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어제 위믹스 때문에 멘붕이신 분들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위믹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어제 정규 라이브 방송을 조금 일찍 시작해서 위믹스를 다른 곳으로 보내실 분들을 대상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위믹스를 다른 거래소로 보내는 방법 하나하나 짚어서 보여드리려 합니다. 다른 복잡한 절차 다 떠나서 정말 중요한 부분만 정리한 거니까 앞으로 코인을 주고받을 때 필요한 내용이므로 가볍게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코인을 다른 곳으로 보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주소입니다. 주소가 틀리면 원하는 곳에 보낼 수 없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주소 다음으로 꼭 살펴봐야 하는 두 번째는 네트워크인데요. 주소가 같다 해도 코인을 갖고 있는 거래소와 보낼 거래소의 네트워크를 동일하게 해주지 않으면 코인을 제대로 받을 수 없게 되기 때문에 네트워크도 동일하게 해줘야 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리플과 같은 코인은 추가로 태그 같은 것도 필요하지만 일단 그건 논외로 하겠습니다. 암튼 그런 이유로 위믹스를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싶을 때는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네트워크가 동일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두 가지의 복잡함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국내 거래소는 클레이튼 네트워크인데 해외 거래소는 클레이튼 네트워크와 위믹스 네트워크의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것과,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 트래블 룰 때문에 동일한 네트워크를 사용한다 해도 위믹스를 백만 원 이상 혹은 전혀 보내지 못하는 거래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거 다 차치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코인만랩에서 제휴된 거래소 중에는 비트겟이 해당 네트워크를 곧 지원할 예정이지만 십이월 팔일 기준 아직 클레이튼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지 않고 있어서 백만 원 이상 무제한으로 코인을 보낼 수 있는 클레이튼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거래소 중 하나인 후오비 글로벌로 위믹스를 보내는 방법을 정리드리려 합니다. 영상은 업비트에서 후오비 글로벌로 위믹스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후오비에 가입을 하셔야겠죠. 회원가입은 간단하니까 영상 더보기란에 후오비 가입 링크를 클릭하시면 회원가입 페이지가 나오니까 그걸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가입하고 로그인을 하신 후 우측 상단에 Asset, My Asset을 클릭하시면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고 Select Coin 부분에 유에스디티로 되어 있는 걸 위믹스로 바꿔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믹스로 바뀐 걸 확인하신 후 우측에 Select Chain이 케이엘에이와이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에 Send Deposit Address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은 큐알코드와 긴 문자가 보이실 텐데 Copy Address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위믹스 주소가 복사되는 겁니다.
후오비에서는 일단 다 끝났지만 창을 닫진 마시고 이제 업비트 혹은 빗썸 등 위믹스를 갖고 계시는 국내 거래소를 켜시고 로그인 후 상단 메뉴 두 번째 입출금을 선택, 여러분의 보유 자산에 위믹스가 보이실 거고요. 우측의 중간에 출금 신청을 누르신 후 아까 복사했었던 주소를 이곳에 넣어 주시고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하면 문제되지 않지만 그래도 처음이시라면 반드시 테스트용으로 소량만 먼저 보내신 후 제대로 성공하면 그때 모든 수량을 보내셔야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거래소로 보내는 영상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다음에는 카이카스 등의 개인 지갑에 보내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믹스 홀더 여러분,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나 지갑으로 옮기는 작업은 십이월 한 달 동안에는 언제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차근차근 고민해 보면서 진행해 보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